지금 여기가 호안끼엠 호수인데요. 날씨가 추운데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다들 운동을 이제 할 거고요. 코로나 때문에 원래 못 들어왔는데 지금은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호안끼엠 주위로 먹을거리들이 많고 뭐 살 것도 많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뭐 호수 구경하고 먹을 거 드시고 뭐 살 거 사시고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뭐 사진도 찍고 그냥 앉아 있고 뭐 이러는 사람들이 많아요. 호안끼엠 호수에 저녁 시간에는 좀 사람들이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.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하고 되게 좋아요. 예전에는 이 오른쪽 길이 걸어 다닐 수 있게 막아놓고 그랬었거든요. 지금은 이제 안 그런데 이곳에 차량으로 오시면은 주차하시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오토바이 타고 오셔야 되는데 오토바이 타고 오시면은 주차할 데는 많아요. 뭐 돈 내고 주차하는 데가 있으니까. 그런데 꽁안들이 많아가지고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하노이가 도심지가 일방통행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거 모르면 걸리면은 이제 벌금이에요, 바로. 외국인 분들도 많네. 아, 이거 나무 한번 보세요. 거의 눕다시피 해가지고 자랐고 또 물속에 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 여름에는 정말 시원해요. 그늘 져가지고 여기 또 앉을 수 있게 해놨거든요. 저희가 지금 좀 앉아 있어요. 그냥 되게 평화롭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어요. 다리가 있네요. 지금 몰랐는데. 아, 저기 다리 건너가면은 사원 같은 게 있대요. 절? 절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봐야겠네요. 다리 있는 데까지 왔어요. 돌아서. 근데 우선은 절에는 못 들어가요. 코로나 때문에 막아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저녁 시간 되니까 불이 켜지네요.
여기가 절로 가는 입구예요. 다리 통해가지고. 그런데 지금 막혀있고 아무도 못 가요. 호안끼엠 지금 거리를 그냥 걷고 있거든요. 운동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서 되게 평화롭고 되게 좋아요. 이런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 이쪽 여기가. 여기 보시면은 커피라든지 뭐 밥 먹을 거라든지 많거든요. 여기 하일랜드 커피 있고, 콩카페라고 또 있어요. 콩카페 좀 많이 유명한 것 같은데 여기 콩카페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물가가 엄청 비싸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이게 그냥 쌀국수인데 10만 동이거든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 3만 동, 4만 동 이 정도면 먹었거든요. 그런데 여기 10만 동이 한 2배거든요. 지금 이곳이 물가가 이렇게 비싼 거예요. 지금 여기가 화장실인데 아마 돈 받는 것 같아요. 아주머니 나와가지고 이렇게 춤도 추시거든요. 건강을 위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.